연애 초반 기념일에 ISTJ의 낭만을 기대하긴 어렵습니다. 철저한 딥러닝을 통해 ISTJ의 낭만력을 끌어올려야 합니다.
여기서 사회화된 경우와 안 된 경우에 따라 말투를 다르게 해야 합니다. 만약 사회화가 되어 있다면 돌려서 말해도 이해할 것입니다.
예를 들어 나는 기념일에 꽃선물 받는 게 너무 좋아 라고 하면
사회화된 ISTJ는 애인 생일날 메모해놓고 꽃 선물을 줄 것입니다. 만약 사회화가 덜 되어 있다면 아, 그렇구나 하고 넘길 수 있습니다.
이런 불상사를 막기 위해 생일날 꽃선물 사줘 라고 대놓고 말해주세요.
ISTJ는 입출력이 확실하므로 절대 까먹지 않을 것입니다.
이런 충격요법을 통해 시간을 두고 꽃선물 딥러닝을 차근차근 진행하면 됩니다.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뚝딱. 제 영상을 통해 ISTJ와 혼인신고하시길 기원합니다. 잇티제월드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선공개 영상, 확장판 독점 영상, 댓글 최우선 답변, ASMR 등 다양한 멤버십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우측 상단 카드를 클릭해 가입해주세요.